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은 없고 곤해요. 주님 예수 발 내미사 내 손 잡아 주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좁은 이 길 진리의 길 주님 가신 그의 길 힘이 들고 어려워도 찬송하며 갑니다. 성령이여 그 음성을 항상 들려주소서. 내 마음은 정했어요. 변치 않게 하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신 소명 이루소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주옵소서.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우리 친구들 혹시 예전에 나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하는 큰 꿈을 가진 친구들 있나요? 없, 없어요? 아, 대, 아, 대학교 가는 게 꿈이에요? 군대 가면 돼.
또 의지하는.
우리가 기쁨으로 씨앗을 뿌릴 때 우리가 어떤 씨앗을 뿌리느냐, 아, 여러분 좋은 말의 씨앗을 많이 뿌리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매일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 가운데 어떤 경우는 어, 정말 사람을 살리는 말이 아니라 죽이는 말, 불신앙의 말, 저주의 말, 아, 정말, 어, 정말 낭망시키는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죠. 예수 믿고 나서 말이 바뀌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땅을 악평하면서 왜 우리를 이, 이 가운데 있느냐 원망 불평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사십 일 정탐한 그 하루를 계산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되고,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사람은 여호수아 갈렙과 이십 세 이하의 사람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말 한마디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집사님과 제가 같은 동네 이웃 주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사라 집사님이 저에게 얼굴이 굉장히 교회스러운데 혹시 교회 다니냐고 <laughs> 물어봐 주셔서 어, 제가 사실은 예전에 그 온누리 교회를 나가고 있었는데 안 다닌 지도 한 삼 년이 지났었고 예배를 안 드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집하고도 교회가 굉장히 가까웠고, 어, 궁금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그 전날 밤에 잠을 거의 못 잤고 교회 그래서 안 나가려고 했었는데 어, 주일 아침에 사라 집사님이 전화를 주셨는데 이 모든 것이 영적 방해인 것을 제가 알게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겨보자, 순종하고 나가보자 하고 급하게 준비해서 예배당에 들어섰던 그날 제가 자리에 앉자마자 그 폭풍 같은 눈물을 쏟아내며 한참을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